그대로 놔뒀으면 좋겠고.
거행하겠습니다. 직전에 앞서 먼저 국민이라는 모든 걸 생략하고 순국선열과 유명을 달리하신 선조님에 대한 묵념이 간단히 있겠습니다. 모두 묵념. 바로 다음은 오늘 행사를 빛내주신 그 여러 내빈과 관파 회장님 그리고 여러 그 고문님들을 차례로 간단히 소개를 올리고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3월에 총재직을 수락하신 오현진 현 총재님 나오셨습니다. 우리 한국어시 1500년 수건인 설단중의 큰 초석이 되신 오남열 명예 총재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해주 통합회장, 통합 총재님으로 계신 오유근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늘 행사에 수고를 해주시는 오명식 동복 회장님, 오명식 회장님, 예, 앞으로 나와요. 예. 늘 수고해 주십니다. 다음은 오선수 장흥 대종회 회장님, 오선수 회장님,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세현 흥양 대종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오랜만에 참석하신 오시영 함평 대종회장님, 오시영 회장님 오늘 오신다고 말씀, 예, 아유, 나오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영진 화순 대종회 회장님, 그리고 일동 5명이 참석을 하셨습니다. 오영진 회장님,
뒤에 계시네요.
오영진 회장님, 아, 밑에 계십니까? 아, 예, 그렇습니까? 예, 그 다음에는 대전 세종 충남 대종회장님이신 오웅중 전 총장님 나오셨습니다. 다음은 멀리 전주에서 오신 오영열 정주 종친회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오영열, 예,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새벽에 참석하신 수백 일 달려왔습니다. 영양에서 오신 오두찬 회장님, 아유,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제천에서 멀리서 오신 오만식 상임 고문님, 예.
오의균 상임 고문님. 예, 이 시간 관계상 일일이 다는 소개를 못 드리고 여기서 이 인사말을 마치고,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미산파 종중에 그 땅을 제공해 주는데 한 번 더 감사를 드리고, 또 오늘 이 추향제 준비에 큰 애를 쓰시고 계시는 미산파 종중 회장님을 역임하고 계시는 오병일 비사대 관리위원장님, 병일 위원장님 소개드렸습니다. 그다음에 비문을 작성해 주신 늘 수고가 많으신 오병관 고문님, 그리고 멀리 경주에서 오신 오윤필 전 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소개를, 영일 회장님 아까 여섯 번
제1회 추향제를 맞이해서
입에 대셔야 됩니다.
선배 오자 청자 할아버님으로부터 숫자 권자 할아버님에 이르기까지 23대 우리 선조님을 모시고 제1회 추향제를 맞이해서 여러 관파 회장님, 또 제일 수고가 많으셨던 전 오남열 총재님을 비롯해서 여기 참석하신 관파 회장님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고, 우리가 이러한 한국 오씨는 하나다라는 그런 측면에서 이 장소가 앞으로는 역사적인 우리 오씨의 지주가 되고 또 정신적 지주로서의 교육의 장이 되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을 해서 앞으로 남은 또 숙원 사업인 재실 건축 문제가 순조롭게 잘 이행돼서 앞으로 3년 이내에 완공돼서 명실상부한 한국 오씨의 전당이 돼서 또 앞으로 이 오씨성을 가진 여러분들이 이곳이 우리 한국 오씨의 전당으로서 교육의 장으로서 정신적 지주로서 역할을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 그리고 재실 짓는 문제에 있어서 여러 관파 회장님을 비롯한 주변에 오씨 성을 가진 친인척들에게 많이 후원해 주셔서 성황리에 재실 건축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 같이 협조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전 총재님이신 오남열 명예총재님을 모시겠습니다.
전국에서 이렇게 와주셔 오늘 뜻깊은 행사를 이루게 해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이 다 도와주신 덕분에 우리 한국 오씨의 설당이 이만치라도 완성돼서 오늘 맞이하게 된 것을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다 여러분들의 하나하나의 정성으로서 이것이 이루어지니까 앞으로도 우리 오씨의 성지로서 영원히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이 부지를 제공해 주신, 또 재실 부지를 제공해 주신 미산파 종중과 오백일 회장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참 할 말이 너무 많은데 <laughs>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앞으로 재실 문제가 아직 미완진 상태지만 우리 현진 총장님을 위주로 해서 재실이 설당과 마찬가지로 잘 건립이 되기를 여러분의 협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 간곡한 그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두 분 총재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재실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고민스러워요. 그렇게 하시고 또 한 가지는 먼저 번에 보니까 여기서 제향을 올리고서 밑에 삼군 할아버지를 제향 올릴 때는 다 저 밑으로 내려가셨어요. 안 되지요. 여기 제향 올리고 그래서 밑에 삼군 할아버지에 가서 제향 또 올리세요. 여기는 11시부터고 우리는 10시부터입니다. 반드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향을 올리겠습니다.